충북 우수 농특산품 같이 사요 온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양교사 강소진.
송다영입니다. 쌤, 이 구수한 냄새는 뭐고 주걱은 왜 들고 계세요?
오늘은 맛있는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밥을 먼저 지어봤어요. 짠! 어때요?
우와.
너무 구수하고 맛있겠죠?
네. 갓 지은 밥 냄새가 너무 좋네요. 사실 저 아침에 바빠서 밥을 잘 못 먹었거든요.
다영쌤, 아침 식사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밥도 안 먹고 오셨어요. 그럼 다영쌤 쓰러지기 전에 빨리 제천의 잡곡과 채소가 들어간 영양만점 잡곡주먹밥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재료부터 손질해 볼게요.
아, 선생님, 근데 당근에는 지용성 비타민이 많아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기름에 살짝 익혀서 먹는 게 몸에 더 잘 흡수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우와, 다영쌤은 모르는 게 없네요. 저도 앞으로 당근은 이렇게 기름에 살짝 볶아서 먹어야겠어요.
근데 소진쌤, 저는 평소에 흰 쌀밥을 더 좋아하는데 잡곡밥을 먹으면 좋은 점이 있을까요?
흰쌀밥보다 몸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고 식이섬유 함량도 높아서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음식 섭취량이 적어지니까 비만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성인병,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답니다.
오.
짠! 영양 만점 잡곡 주먹밥이 완성되었어요.
우와, 저는 여기다가 열무김치를 딱 올려서 먹고 싶네요. 혹시 선생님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세요?
저는 여러 가지 채소를 볶아서 만든 잡채를 좋아해요.
채소를 좋아하는 쌤이 딱 좋아할 만한 음식이네요.
네, 저는 다양한 채소를 풍부하게 먹을 수 있는 한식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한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성인병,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우와, 소진쌤처럼 예뻐지려면 채소가 풍부하게 들어간 한식을 많이 먹어야겠어요.
맞아요. 우리 한식이 정말 최고예요. 로컬 푸드로
환경과 건강을 지켜요!
지켜요.
충북 우수 농특산품 온라인 쇼핑몰과 유튜브 쇼핑에서 만나요.